자, 이전 강의에서 이 파트부터 십육 분 삼십 초 대략 이, 이 부분부터 소리가 안 들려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고, 이 부분은 오십 번에 기선 삼각망 설치 문제부터 들어갈게요. 어, 이제 기선 삼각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삼각망 중에서도 기선의 길이를 측정할 때 사용되는 삼각망으로서 어쨌든 기선을 설치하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 기선을 설치할 때는 되도록이면 평탄한 지형에 설치를 하고, 평탄한 지형에 설치를 할 수 없어서 경사가 있을 때는 이십오분의 일 이하, 그리고 기선을 확대할 때는 확대 횟수는 최대 삼 회까지, 그리고 검기선은 이백 킬로미터마다 설치를 하거나 이 삼각형의 개수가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마다 이렇게 검기선이 올 수 있도록 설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선 삼각망을 설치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회 기선 확대할 때는 기선 길이의 세 배 이내 맞고요. 잘못된 건 경사가 일 대 십이 아니라 일 대 이십오가 되겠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각측량에서도 마찬가지로 선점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에 대해 질문을 했는데, 삼각점 선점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전에 나오는 다각측량에서 나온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일 번 삼각점은 되도록 측점수가 많아야 한다. 측점수가 많아진다라는 것은 측점 간 거리가 짧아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오차가 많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측점수는 많아야 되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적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이전에 나왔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넘어가셔서 자, 이번에는 삼각측량을 할 때 발생하는 오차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각측량에서 그냥 삼각측량이 아니라 삼각수준측량이라고 해서 그림을, 앞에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게 지구를 표현한 거고요. 지표면. 그리고 A 지점에서 우리가 B 지점을 바라보고 측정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도. 근데 우리는 지구가 사실은 곡률이 존재해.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평평한 게 아니라 실제로는 곡률이 있어서 이렇게 둥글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표척을 여기 이 B 지점의 땅부터 이렇게 세우는데 우리가 A에 서서 표척을 바라보면 우리 눈높이는 그대로 보다 보니까 밑에를 못 보고 일자로 본단 말이야. 그럼 이 부분을 못 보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만 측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우리가 표척을 이렇게 세웠어. 이게 표척의 실제 높이에요. 이만큼이. 근데 우리의 눈은 여기 달려서 이렇게 수평하게 바라보면 눈 높이 밑으로 이 부분은 안 보인다고. 지구가 둥글다 보니까. 그래서 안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을, 이 부분에 오차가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구차예요. 왜 이렇게 발생하냐면 지표면이 평면이 아니고 곡면이다 보니까 발생하는 오차. 그래서 지구의 구차, 곡률 오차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실제 측정되어야 되는 실제 높이보다 작게 나타나. 이게 실제 표척인데 우리는 눈높이 이 부분만 읽다 보니까 이 밑에 여기는 오차가 발생하죠. 이만큼은 안 읽히지. 그래서 실제 높이보다 작게 나타, 나다 보니까 오차를 조정할 때는 플러스로 해줘야 돼. 원래보다 작게 나타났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더 해줘야 되고 오차 조정하는 값은 이알분의 디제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R은 지구 곡률 반경, 반지름을 얘기하고요. 지구의 반경. 그리고 D는 이, A와 B 사이의 측정 거리. 그래서 플러스라는 거. 근데 오차가 이렇게 하나만 발생하면 좋은데 오차가 한 가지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하나 더 발생해요. 두 번째는 기차라는 건데 기차는 칙칙폭폭 기차가 아니라 대기, 공기 할 때 기차예요. 여러분이 물리 시간에도 배웠겠지만 A 지점에서 이 지점, B 지점에 세운 B 지점에 세운 표척을 읽고 싶어. 실제 높이 표척을 읽고 싶은데 A에서 이 B 다시 이 부분을 바라봐야 되는데 망원경에 있는 빛이 가면서 일자로 똑바로 못 가고 어떻게 돼요?
중간중간 대기 중에 있는 공기와 부딪히면서 굴절이 일어나가지고 다른 곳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야. 원래 실제 높이 이 부분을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데 다른 곳을 바라봐요. 그래서 실제 높이보다 측정 높이가 어떻게 됐어요? 더 크게 나타났죠. 이만큼 차이, 오차가 발생했는데 그게 바로 기차가 됩니다. 그래서 기차, 대기의 공기의 기자를 써서 공기 중에서 굴절이 돼가지고 빛이 대기 중을 통과해 오면서 굴절이 발생해서 원래 봐야 할 곳이 아니라 다른 곳을 시준할 때 발생하는 오차로, 얘는 실제 높이보다 더 크게 나타나니까 오차 조정을 해줄 때 반대로 마이너스를 해주면서 값은 이알분의 케이디 제곱이 됩니다. 자, 다 똑같은데 여기서 K는 굴절 계수예요. 굴절 계수는 값이 정해질 거예요. 그래서 구차와 기차, 구차는 플러스로 조정을 해주고 기차는 작게 조정을 해준다. 근데 이 구차와 기차가 따로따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얘네 둘이 한 번에 동시에 발생할 때가 있어요. 그걸 합해서 뭐라고 부르냐, 우리는 양차라고 부릅니다. 양차는 구차와 기차를 합한 것으로, 양차의 값을 봐볼게. 자, 구차가 이알분의 디제곱이었죠. 그리고 기차가 이알분의 케이디제곱인데 부호가 마이너스. 그럼 지금 이알분의 디제곱이 동일하죠. 저 이알분의 디제곱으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케이디제곱, 이게 바로 양차의 값이 됩니다. 양차라는 건 구차와 기차가 동시에 발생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를 잘 필기해 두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중 삼각수준 측량 시 대기의 굴절 오차, 기차라고 얘기를 했고, 지구의 곡률 오차, 구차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조정을 할 때 어떻게 조정해야 하는가? 기차는 아까 마이너스, 구차는 플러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마찬가지로 조정값을 물어봅니다. 대기의 굴절오차 기차와 곡률오차 구차의 조정 방법. 기차는 마이너스 낮게, 구차는 플러스로 높게 조정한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관련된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평탄한 지형에서, 자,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평탄할 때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을 관측하려면 측표의 높이, 자, 평탄한 지형 A에서 B를 바라보는데 거리는 오 킬로미터래요. 근데 사실은 지구가 평탄한 게 아니라 어떻게 생긴 거라 했지? 지구는 사실 이렇게 곡률로 이렇게 생겼다고 했죠. 그러면 이 A 지점에서 실제 지구의 오 킬로미터 지점에다가 여기에다가 갖다 놓으면 보여, 안 보여? 왜냐면 사람 눈은 일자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보인다고. 그러면 평탄한 지형을 이렇게 측정하려 한다는 것은 측표를 여기다가 딱 이 지점에 보이도록 이만큼 세워야 돼. 이게 뭐에 해당하는 거야? 사실은 구차에 해당하는 겁니다. 구차는 이알분의 D 제곱. 그래서 결국 얘는 구차를 구하라는 거예요. 문제에서 직접적으로 구차를 구해라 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 계산을 해보면 이에 곡률 반경 반지름 R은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에 떨어진 거리 D 오 킬로미터의 제곱이니까 제곱시키면 이십오 킬로미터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너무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킬로미터 없어지겠죠? 그럼 이십오 킬로미터 나누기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단위를 미터로 바꿨어. 그럼 여기 위에 킬로미터도 미터로 바꾸면 이만 오천 미터를 만 이천칠백사십으로 나누어야 해요. 근데 직접 다 나눠도 좋겠지만 이런 거 간략하게 할 수 있다 했지. 이십오를 십이로 나누면 이 점 얼마 얼마, 약 이 미터가 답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뒤에 기차 계산 문제, 구차 계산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도 계속해서 나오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얘는 사실 지금 이번 단원의 삼각측량과는 관련 없는 문제이긴 하지만 되게 좋은 문제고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각을 관측한 게 있고 거리를 관측해서 각의 정밀도가 있을 것이고 거리의 정도 정밀도가 있는데 그때 경중률의 비를 구하래요. 각의 경중률과 거리의 무게라는 건 결국 거리의 경중률. 자, 그럼 우선 여러 가지 개념이 짬뽕이 되는데 경중률은 뭐에 비례한다 했어요? 관측 횟수에 비례하기도 하지만 얘는 정밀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경중률도 높아진다. 정밀도도 비례하는데 그냥 비례하는 게 아니라 정밀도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거리의 정밀도는 이만 분의 일이래. 그럼 우선 각의 정밀도를 먼저 구해야겠죠. 각의 정밀도를 모르니까. 자, 각의 정밀도는 로우초분의 관측했을 때 발생한 오차 사예요. 근데 로우초는 이공육이육오초분의 사 초고 얘는 거의 이십만이니까 계산해보면 오만 분의 일이야. 각의 정밀도는 오만 분의 일이고 거리 정밀도는 이만 분의 일입니다. 자, 각의 정밀도가 각이 오만 분의 일, 거리의 정밀도가 이만 분의 일이다. 자, 그럼 이걸 보고서 어떤 게 정밀도가 더 높은가 어떻게 따질까요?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정밀도가 높다라는 거는 오차가 적게 발생한다라는 거죠. 얘는 지금 오만 번 했을 때 한 번 발생하는 거고 얘는 이만 번 했을 때 한 번 발생하는 거야. 어떤 게 오차가 더 적어? 당연히 이거죠. 오만 번 중에 한 번이 오차가 더 적고 얘가 정밀도가 더 높은 거예요. 이 밑에 숫자가 클수록 정밀도가 높아진다. 그래서 정밀도의 경중률이 정밀도의 제곱에 비례하니까 각의 정밀도가 오만, 거리의 정밀도가 이만, 근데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죠. 자, 근데 뒤에 영영영은 같으니까 다 떼버리고 이십오 대 사다. 그래서 각의 경중률과 거리의 경중률의 비는 이십오 대 사인데 그렇게 표현된 게 있어 없어? 없죠? 지금 일 대 몇으로 표현됐네. 그럼 이 이십오를 일로 만들어주면 일 대 이십오분의 사고, 얘는 일 대, 이건 소수로 바꾸면 백분의 십육, 일 대 영 점 일육이에요. 근데 답에 일 대 영 점 일육이 없죠? 자, 영 점 일육 반올림하면 거의 뭐예요? 영 점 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선생님 봤을 때 나쁘지 않고 좋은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서 한번 풀어보셨으면 해가지고 마지막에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각측량이 끝났고 이어서 다음 강의에서 수준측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